국내 최초 역경매 부동산 플랫폼 애니방, 수요자와 중개사 상생 앱이 삼월 일일 오픈. 수요자는 수수료 오십 퍼센트를 절약하고 중개사는 광고비를 후불제 혜택이 있습니다. 요즘 플랫폼 경제 시대에 열리면서 부동산 거래 플랫폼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수요자는 스마트폰 앱으로 부동산의 시세 정보를 보고 중개사를 선택하고 계약을 체결합니다. 직방 다방이 선두주자로 코로나 여파로 비대면 거래가 늘면서 이들의 플랫폼 이용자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한 단계 진화된 새로운 개념의 플랫폼이 등장합니다. 삼월 일일 아이제이그룹이 고객과 중개사의 상생하는 새로운 서비스 플랫폼 애니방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상생과 역경매. 애니방은 직방 다방보다 앞선 이천팔 년도에 부동산 포털 사이트 거래 인증 시스템으로 특허 출원을 하고 이천십일 년 특허 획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윤관 대표가 이천십팔 년도부터 직접 거래 현장에서 뛰면서 고객, 중개사들의 절실한 니즈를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김윤관 대표는 고객들은 수수료 할인, 공인중개사는 광고비에 대한 부담을 완화했으며 수요자에겐 과감하게 수수료를 할인, 중개사들에게는 광고비 후불제 플랫폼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애니방 플랫폼에서 중개사는 공급자, 즉 매도 임대인 수수료만 받는 셈입니다. 수요자 측 수수료는 수요자와 애니방 광고비로 지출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십 퍼센트의 낮은 수수료 때문에 수요자가 더 많이 찾아오고 수요자가 더 많으면 중개사 수익은 늘고 광고비는 거래 실적에 따라 후불로 지출하기 때문에 중개사는 손해볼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수요자, 애니방과 함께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상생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애니방의 두 번째 특징은 역경매를 통해 실시간 맞춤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수요자는 사무실이나 집에 평형, 가격 등 필요한 조건을 웹에 입력을 하면 가맹점 중개사들이 이를 보고 수요자에게 견적을 제시합니다. 수요자는 실시간으로 중개사들이 제시한 견적을 검토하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이것이 역경매 입찰 방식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그냥 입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보, 신뢰도가 높은 시스템. 상생과 역경매 시스템은 애니방에서 제공하는 정보의 신뢰도를 높여줍니다. 다른 플랫폼은 광고가 주 수입원이다 보니까 거래 실적과 관계없이 선불로 광고비를 받습니다. 그리고 광고 노출도 광고비 기준에 상위 노출을 합니다.
하지만 애니방은 수요자의 평판, 좋은 중개사를 상위 노출하고 수요자에게 서비스를 잘하면 온라인의 평판이 좋아지고 평판이 좋은 중개사는 계약도 더 많이 체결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애니방의 후불 광고 매출의 기여도도 높아지고 평판과 애니방 매출의 기여, 그래프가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보의 공정성, 신뢰성을 담보하는 선순환 시스템으로 작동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앱들은 정말 허위 매물들이 거의 열 개 중에 두 개가 허위 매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애니방은 실시간으로 고객과 중개사와 연결해 주기 때문에 허위 매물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애니방은 삼월 일일 날 웹을 출시합니다. 삼월 일일 날 출시하는 이유는 뭐냐면 요즘에 모든 어플들이 오프라인 to 온라인, 오투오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어, 배달의 민족은 독일 거고 쿠팡은 손정의 씨가 투자한 미국 겁니다. 저는 국내 순수 자금으로 독립운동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삼월 일일 날 웹을 출시합니다. 애니방은 빅데이터, 에이아이를 접목해서 고도화해 나갈 겁니다. 사무실, 아파트의 현 시세뿐 아니라 미래 시세, 가치 예측, 정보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이미 비즈니스 제휴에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수요자와 중개사가 상생, 역경매 방식의 실시간 매칭, 신뢰도 높은 정보 제공에 미래의 가치 예측 시스템까지 애니방의 출시가 되면 부동산 중개 플랫폼 시장의 변화가 불가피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저는 서울 수도권 일 위, 대한민국 일 위, 그리고 중국에서 일 위, 세계 진출해서 오 년 내로 전 세계 일 위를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애니방은 국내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기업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애니방 최고!